오 장 말씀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마가복음 오 장 일 절에서 이십 절까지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한 절씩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바다 건너편 거라사인의 지방에 이르러 그 사람은 무덤 사이에 거처하는데 이제는 아무도 그를 쇠사슬로도 맬 수 없게 되었으니 밤낮 무덤 사이에서나 산에서나 늘 소리 지르며 돌로 자기의 몸을 해치고 있었더라. 큰 소리로 부르짖어 이르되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여, 나와 당신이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원하건대 하나님 앞에 맹세하고 나를 괴롭히지 마옵소서 하니, 이에 물으시되 네 이름이 무엇이냐? 이르되 내 이름은 군대니 우리가 많음이니이다 하고, 마침 거기 돼지의 큰 떼가 산 곁에서 먹고 있는지라. 허락하신대 더러운 귀신들이 나와서 돼지에게로 들어가매 거의 이천 마리 되는 떼가 바다를 향하여 비탈로 내리달아 바다에서 몰살하거늘, 예수께 이르러 그 귀신 들렸던 자 곧 군대 귀신 집혔던 자가 옷을 입고 정신이 온전하여 앉은 것을 보고 두려워하더라. 그들이 예수께 그 지방에서 떠나시기를 간구하더라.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그에게 이르시되 집으로 돌아가라. 주께서 네게 어떻게 큰 일 행하사 너를 불쌍히 여기신 것을 네 가족에게 알리라 하신. 아멘. 자, 오늘 본문의 말씀을 가지고 대적하며 기도하라 두 번째 시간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겠습니다. 우리 앞뒤 좌우 인사하겠습니다. 잘 오셨습니다. 은혜 받으시기 바랍니다. 한 주간 잘 지내셨습니까? 오늘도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 여러분 가운데 함께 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한 스승과 제자가 대화를 나누었습니다. 제자가 스승에게 물었습니다. 어, 선생님, 밤과 낮을 어떻게 구분할 수가 있습니까? 이 세상에는 밤도 있고 낮도 있는데 어떻게 구분할 수 있습니까? 그렇게 물었어요. 그 선생님이 너희들 어떻게 생각하느냐 하니까 한 제자가 이렇게 말했습니다. 저기 멀리 사람이 오는데 남자인지 여자인지 구분이 안 되면 밤이고 구분이 되면은 낮입니다. 이렇게 하겠어요. 두 번째 제자가 이야기를 했습니다. 저기 동물이 있는데 소인지 말인지 구분이 안 되면 밤이고 구분이 되면 낮입니다. 세 번째 제자가 말했습니다. 저기 나무가 서 있는데 소나무인지 참나무인지 구분이 안 되면 밤이고 구분이 되면 낮입니다. 이렇게 했어요. 그 제 아들이 말을 한 다음에 그럼 선생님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이렇게 물으니까 내 옆에 있는 사람이 친구인지 적인지 구분이 되지 않으면은 밤이고 내 곁에 있는 사람이 분명히 친구라는 확신이 들면은 낮이다. 그렇게 이야기했어요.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여러분 곁에 있는 사람이 친구입니까? 적입니까? 예, 옆에 인사하세요. 우리 친구 아이가 해보세요. 예, 예. 우리가 영적 전쟁 가운데 승리하기 위해서는 누가 적군이고 아군인지를 잘 분별할 수가 있어야 됩니다. 어느 사역자가 집회에 초청을 받았습니다. 말씀을 전하기 전에 숙소에서 잠을 자는데 꿈을 꿨습니다. 꿈을 꿨는데 양쪽에서 두 무리가 편이 나눠져 가지고 확 돌을 던지고 싸우고 있는 거예요. 치열하게. 근데 한쪽에 저 멀리서 검은 이 마귀가 배를 잡고 웃고 있는 거예요. 내가 그랬는데 내가 그랬는데 하면서. 그 이 사역자가 그 꿈이 무슨 의미인지 몰랐어요. 그 다음날 집회 가서 이야기를 하니까 교회 문제가 해결이 됐어요. 교회가 사소한 문제 때문에 서로 편이 나뉘어가지고 갈등을 겪고 있었던 거예요. 그런데 그것이 누가 하는 일이었다고요? 사탄이 하는 일이었다는 거예요. 유기성 목사님이 쓴 예수님이 사람이라는 책이 있습니다. 제자훈련 교재인데 거기 보면은 이혼 위기에 있는 한 가정을 목사님이 상담을 해요. 남자가 찾아옵니다. 우리 아내가 이렇게 말합니다. 당신도 솔직하게 나하고 이혼하고 싶잖아. 솔직하게 우리 한번 마음을 이야기해보자. 그렇게 말을 하면 다 그친다는 거예요. 그 목사님이 남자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나도 당신과 솔직하게 이혼하고 싶다. 그렇지만 그것은 내 생각이 아니고 마귀가 나에게 넣어주는 생각이기 때문에 나는 마귀가 의도하는 대로 살아가기 싫다. 그래서 당신하고 이혼할 수가 없다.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영적 전쟁 가운데 우리가 승리하는 비결이 뭐냐? 에베소 육 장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우리의 싸움은 혈과 육에 관한 싸움이 아니고 이 세상의 어둠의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한 영들과의 싸움이다.
찬송가에도 나오잖아요. 우리들이 싸울 것은 혈기 아니요, 우리들이 싸울 것은 육체가 아니고 마귀 권세를 깨뜨려 가지고 영혼을 구원하는 것이 우리의 싸움의 주 목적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 안에 어떤 생각이 들어올 때 이것이 마귀가 주는 생각인지 하나님께로 오는 생각이 잘 분별해야 되고, 우리가 어떤 행동을 할 때도 내가 마귀가 의도한 대로 하고 있는지 아니면은 하나님이 의도하신 대로 내가 하고 있는지를 잘 분별을 할 수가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저는 우리 푸른숲교회 모든 성도들이 하나님 앞에서 날마다 하나님이 주시는 생각을 가지고 하나님이 의도하신 대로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은 예수님이 그라사의 귀신 들린 한 사람의 영혼을 고쳐주시는 장면인데, 오늘 이 말씀을 통해 가지고 우리가 어떻게 하면 영적 전쟁 가운데 승리할 수 있는지 하나님의 음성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성도들에게도 귀신이 과연 들릴 수 있느냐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예수님 믿는 사람에게도 귀신이 들릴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아이고, 귀신 들린 사람처럼 이야기하네. 여러분, 고린도전서 삼 장에 뭐라고 말씀하냐면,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거하시는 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예수님을 믿는 순간 우리 안에 누가 들어오십니까? 성령님이 들어오시고 예수님이 들어오시고 삼위일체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거예요. 그런데 마태복음 십육 장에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실 것을 말씀하니까 베드로가 이렇게 말합니다. 주님, 결단코 그 일이 주님에게 미쳐서는 안 됩니다. 그때 예수님이 뭐라 말합니까? 사탄아, 뒤로 물러가라. 너는 나를 넘어지게 하는 자로다. 네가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사람의 일을 생각한다. 베드로에게 예수님이 사탄이라고 이야기해요. 사탄이 들렸다는 거예요. 사도행전 오 장에 보게 되어지면 아나니아가 헌금을 하면서 거짓말을 했습니다. 그때 베드로가 뭐라 말하냐면, 아나니아야, 어찌하여 사탄이 네 마음에 가득하여서 네가 성령을 속이고 땅값 얼마를 감추었느냐. 베드로도 아나니아도 예수님 믿는 사람이었지만 그들에게 사탄이 가득하다, 사탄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한단 말이에요. 그런데 고린도전서 삼 장에서 우리가 예수님 믿는 순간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신다 이야기해요. 그 어떻게 이해를 할 수 있느냐는 게, 이것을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귀신이 들린다는 것은 한 사람의 인격을 완전히 소유하고 장악하는 것을 말해요. 그런데 불신자에게는 귀신이 온전히 소유하고 한 사람의 영혼을 장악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성도들에게는 그렇게 할 수가 없어요. 왜? 우리 안에 누가 계십니까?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에 완전히 장악할 수 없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해서 귀신이 들린 것처럼 보이느냐? 소유권과 사용권으로 설명할 수 있습니다. 불신자에게는 사탄이 소유할 수도 있고 불신자를 사용할 수도 있어요. 그런데 성도는 소유는 할 수 없어요. 왜? 우리가 예수님 믿는 순간 누구의 소유가 되었습니까? 하나님의 소유가 되기 때문에 우리를 소유할 수는 없습니다. 그렇지만 뭐 할 수 있다? 사용할 수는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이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의 소유가 되었지만 때로는 잘못하면은 사탄의 도구가 돼가지고 사탄의 종노릇을 하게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로마서 육 장은 뭐라 말하냐면 너희 몸을 의의 무기로 하나님 앞에 드려라. 죄의 종이 되고 마귀가, 마귀의 종이 돼가지고 도구로 쓰임받지 말고 의의 무기로 하나님께 드려가지고 하나님께 쓰임받는 사람이 되라는 거예요. 저는 우리 푸른숲교회 모든 성도들이 하나님 앞에 소유권만 드릴 뿐 아니라 사용권도 드려가지고 하나님 앞에 쓰임받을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렇다면 이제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귀신 들린 거하고 정신질환하고 어떻게 구분을 하느냐는 거예요. 과거에 이 정신질환을 귀신 들림을 오해해가지고 문제를 일으킨 분들이 많았어요. 어떻게 귀신 들린 거하고 정신질환 구분할 수 있겠습니까? 김진이라는 정신과 교수가 다섯 가지를 이야기합니다. 첫째는 뭐냐면 귀신 들린 사람에게는 초인적인 힘이 있어요. 정신질환은 뇌가 파괴되는 거기 때문에 힘을 발휘하지 못합니다. 그 오늘 거라사의 귀신 들린 사람이 어떻게 했습니까? 쇠사슬로 매도 그걸 꺼트려 버린 거예요. 귀신이 들리게 되어지면 초인적인 힘이 생깁니다. 두 번째 뭐냐면 귀신이 들린 사람은 남들이 알지 못하는 것을 알아냅니다. 오늘 예수님을 만나니까 뭐라 말하냐면 귀신 들린 사람이 한 번에 지극히 높으신 아들 하나님의 예수여라고 예수님을 바로 알아봐요. 옛날에 동네에 개장사들이 한 번씩 왔어요. 예. 개장사들이 오면 개가 금방 알아봅니다. 아, 저희, 저희 집에 이 복술이도 뭐 다른 개들을 막 장악할 정도 힘이 좋았는데 개장사가 딱 오니까요 꼼짝을 못해요. 개는 개장사를 알아봅니다. 조폭은 형사를 알아봐요. 귀신 들린 사람은 누구를 알아보느냐? 예수님이 누군지 바로 알아봐요. 초인적인 지식이 있어요. 그 정신병 환자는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세 번째 뭐냐면 귀신 들린 사람은 약의 효과가 없습니다. 약을, 정신과 약을 먹어도 치료가 안 돼요. 근데 정신질환을 가진 사람은 정신과 약을 먹으면 치료가 됩니다. 호전 반응을 보여요. 그렇게 분별할 수 있어야 됩니다. 네 번째는 뭐냐면 귀신 들린 사람에게 다른 인격이 존재합니다. 예수님이 누구냐 물으니까 귀신 들린 사람이 뭐라 말해요? 군대다 이야기해요. 목소리로 이야기해요. 다른 인격이 들어가, 귀신이 들어가지고 그 사람의 성대를 이용해가지고 말을 하는 거예요. 근데 정신질환은 뇌가 파괴된 거기 때문에 다른 인격이 들어오지 않습니다. 물론 환상이 들리고 보이고 환청이 들리긴 합니다. 근데 그 귀신 들린 것과는 차원이 다른 거예요. 다섯 번째는 뭐냐면 귀신 들린 사람은 예수님의 이름을 부르고 보혈에 관한 찬송을 부르면은 거부감을 느낍니다.
오늘 이 귀신 들린 사람 예수님 보자마자 두려워하잖아요. 예수님의 이름을 이야기하면은 두려워합니다. 예수님의 보혈의 찬송을 부르면은 두려워가지고 벌벌벌 떨어요. 그래서 그것으로 귀신 들림과 정신질환을 구별할 수 있는 겁니다. 제가 이전에 한, 한 칠 년 정도 됐네요. 저기 김진홍 목사님이 우리 한국 교계 어른이잖아요. 은퇴하시고 동두천에 수도원을 하나 세웠다 했어요. 수도원을 세웠다길래 또 궁금하기도 하고 또 뭐 금식기도 한 십 일 정도 프로그램이 있어가지고 제가 참석을 했습니다. 가서 좀 실망을 했어요. 수도원이 아니고 그냥 건물 하나 지어놨더라고. 그 십 일 동안 금식기도로 이렇게 하면서 김진호 목사님이 시간마다 이제 말씀을 이렇게 오, 새벽에도 전하고 오전에도 전하고 밤에도 이렇게 전하고 하시는데 이런 간증을 하시더라고요. 저는 김진호 목사님의 새벽을 깨우리라는 책도 보고, 보고 황무지가 장미꽃같이도 보고 테이프도 들어가 대, 대부분 내용을 아는데 그 내용은 처음 들었어요. 네 살 위에 형님이 계시는데 어느 날 군대를 갔다가 오더니 어머니가 밥상을 차려주는데 밥 냄새를 맡더래요. 쿵쿵 맡고 독약을 넣었다고 이야기하더래요. 엄마 보고. 그러면서 김준호 목사님이 밤에 칼을 주면서 엄마를 찔러라고 막 그렇게 이야기를 하기도 하고, 이게 정신질환이 온 거죠. 그 정신병원에 입원을 시켰는데 돈이 없다 보니까 한 오, 육 개월 입원을 해야 되는데 보름 만에 나오고 하니까 원래대로 돌아가고 돌아가고. 그래서 너무 형편이 어려워가지고 대구에 구원선이라고 하는 기도원에 보냈대요. 그 정신병원에 한 오분의 일 정도만 있으면 되니까 기도원에 보내고 두 달 뒤에 면회를 갔는데 형님이 울기만 하더래요. 울기만. 자초지종을 물어보고 옷을 벗겨보니까 옷에 구렁이가 감긴 것이 온몸에 멍이 들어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기도원 원장이 귀신 들렸다 해가지고 막 몽둥이로 막 때리고 막 이렇게 한 거예요. 그래가지고 가족들이 힘들지만은 우리 세 남매가 우리 형님 돌보자. 그래가지고 형님 모셔와가지고 십 년 동안 너무 힘들었다는 거예요. 이 정신질환이 형님을 돌보는 일이. 그 어느 날 새벽에 형님이 눈을 탁 뜨더니 예수님을 만났다 하는 거예요. 무슨 일이냐니까 새벽에 예수님이 흰 옷을 입고 찾아와가지고 내가 네 병을 고쳐주었다 말씀하시더라고요. 그날로부터 기쁨이 확 몰려오면서 마음의 평안이 임하면서 형님이 치유가 된 거예요. 몇 년간 행복하게 살다가 간경화가 찾아와가지고 어느 날 새벽에 코피를 쏟고 돌아가셨는데, 돌아가시기 십 분 전에 형제들을 다 모으면서 동생들, 오늘 나는 천국 간다. 그동안 내 때문에 고생 많았다. 이 땅에서 내가 보상 못 해주지만 천국 가면은 예수님께 잘 봐달라고 부탁할게. 그러고 <laughs> 이야기를 하는데 찬송을 한번 불러달라 했대요. 무슨 찬송이냐니까 내 영혼이 은총 입어 중한 죄짐 벗고 보니 슬픔 많은 이 세상도 천국으로 화하도다. 찬송을 부르면서 이야, 예수님이 마중 나왔다 하면서 이제 천국으로 가시더래요.
그러니까 우리가 여러분 정신질환과 이 귀신 들림의 차이를 분별하지 못하면, 잘못하면은 정신질환 환자를 귀신 들렸다라고 취급을 하고 잘못되게 갈 수가 있는 거예요. 저는 우리 푸른숲교회 성도들에게 하나님의 성령으로 말미암는 분별의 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두 번째로 귀신이 그러면 어떤 통로를 통해 가지고 우리에게 접근을 하느냐 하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 에베소서 사 장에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분을 내어도 죄를 짓지 말고 해가 지도록 분을 품지 말고 마귀에게 틈을 주지 마라, 이렇게 되어 있어요. 마귀에게 틈을 준다는 말은 마귀에게 장소를 내주는 겁니다. 우리가 의도하든지 의도하지 않든지 간에 마귀가 들어올 수 있는 통로를 열어줄 수 있다는 거예요. 그게 언제냐? 분을 내어도 뭐 하지 말라? 죄를 짓지 말라는 거. 한번 따라했습니다. 분을 내어도 죄를 짓지 마라. 그 말은 무슨 말이냐면 죄를 짓게 되면은 그 틈을 이용해 가지고 마귀가 우리를 공격을 한다는 거예요. 특별히 여러분 우상 숭배의 죄를 범하면 절대로 안 됩니다. 여러분. 우상 숭배의 죄를 짓는 것은 하나님을 대적하는 거고 사탄을 숭배하는 거예요. 간혹 성도들 가운데 사월 초팔 되면 절에 가는 사람이 있어요. 예? 뭐 비빔밥 물어 가는 것까지는 제가 이해합니다. 근데 거기 가가지고 뭐 등을 단다든지 뭐 시주를 한다든지, 뭐 옛날에 우리 그 역사 선생님 그러더라고. 자기는 뭐 불교도 믿고 교회도 다니고 막 다 한대요. 하나만 걸리면 된다 이러면서 막. 그렇게 하면 안 됩니다, 여러분. 어떤 성도는 뭐 예수님 믿으면서도 점집에 가고 또 부적을 또 이렇게, 옛날에 제가 새가족 심방을 갔더니 새가족 집에 불자가 이렇게 팍 <laughs> 달마 그림 하나 딱 이거. 그렇게 하면은 그것을 통해 가지고 귀신이 들어올 수 있다는 거예요. 예. 두 번째는 뭐냐면 의도적으로 귀신을 초청하는 사람이 있어요. 여러분 옛날에 일본에 분신사마라는 귀신놀이가 있었습니다. 귀신을 초청하는 거거든요. 그래야 귀신 들린 애들이 많았어요. 그것 때문에. 또 음악을 하는 이런 사람들은 자기 영혼을 팝니다. 사탄에게. 영감을 달라고. 실제로 그런 경우가 있어요. 헤비메탈 하는 친구들 가운데. 그럴 때는 귀신이 완전히 장악하게 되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뭐냐면 다른 사람에게 상처를 받았을 경우에 귀신이 들릴 수가 있어요. 왜 그러느냐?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하는 것만 죄라고 생각하는데 다른 사람에게 상처를 받고 학대를 당하고 불이익을 당했을 때 그 사람을 용서하지 아니하고 축복하지 아니하고 마음의 미움과 원망을 계속 가지게 되어지면은 그 고통을 통해 가지고 사탄이 우리를 공격을 하는 거예요. 내 안에 있는 적을 추방하라는 책을 쓴 이윤호 목사님의 책에 보면 이런 이야기가 나옵니다. 김성수라는 루게릭병에 걸린 환자가 있어요. 점점 몸이 말라지는 거예요. 귀신이 들린 거예요.
목사님 무슨 언제 들어왔냐니까 이 사람이 동서를 죽이고 싶도록 미워할 때 들어왔다는 거예요. 동서가 뭘 했는데 이 사람 돈을 빌려가서 안 갚았다는 거예요. 이 사람이 어떻게 했냐니까 내성적이 돼가지고 돈을 달라는 소리를 못 해가지고 몰래 동서를 죽이려는 계획을 세웠다는 거예요. 그때 들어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하는 죄를 짓는 것도 잘못이지만은 다른 사람 우리에게 상처를 주고 또 학대를 하고 불이익을 줬을 때 그 사람을 용서를 해야 사탄이 들어올 수 있는 틈을 막아버리는 거예요. 용서하지 않고 계속해서 미워하고 분노하고 증오하면은 사탄이 들어올 수 있는 통로를 열어주는 것이고 사탄의 공격을 받게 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찰스 크래프트 이 풀러 신학교 교수가 뭐라 말하냐면 쥐와 쓰레기의 이야기를 해요. 저희 교회가 지금은 쥐가 별로 없어요. 근데 옛날에 저희 삼성교회 뒤에 한 우리가 이제 간판도 없이 뒤에 창고에 있었습니다. 교회 십자가도 못 걸고 교회 간판도 없이 한 이 년 살았거든요. 그 창고다 보니까 뒤에 산이 있다 보니까 거의 쥐하고 살았어요. <laughs> 금요일 날 제가 밤에 기도하러 있으면 뭐 쥐들이 막 왔다 갔다 해요, 천장에. 또 이렇게 쥐를 한 열 마리 제가 잡았거든요. 열 마리. 네, 쥐털로 제가 전문가입니다. 쥐 잡는 거. 쥐 잡고 나면 또 어떻게 죽이는, 여러분 그 쥐털에 들어간 쥐를 어떻게 빼내겠습니까? 성경적으로 죽이는 방법이 있어요. 애굽의 군사들이 물속에 들어가잖아요. 물속에 한 일 분만 담가놓으면 알아서, <laughs> 알아서 죽습니다. 예, 그럼 제가 너무 그 잔인한 사람 아닌데 그걸 어떻게 죽이겠어요? 그걸 내가 목을 잡고 빼내겠습니까? 그래가지고 알아서 이렇게 했어요. 근데 이 쥐를 잡아보니까 이 쥐가 어리석은 게 이 던킨 도너츠를 주로 유혹을 많이 했는데 던킨 도너츠를 먹으러 왔다 갇히거든요. 쥐가 죽는 줄도 모르고 그걸 먹는 쥐가 있더라고. 나 그걸 보면서 야, 이 사람이 사탄이 내어준 미, 먹기, 미끼를 쥐 죽는 줄도 모르고 먹는 사람이겠구나, 이런 생각을 제가 하게 됐어요. 그게 중요한 게 그게 아니고 쥐가 왜 옵니까? 쥐가 먹을 게 있으니까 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찰스 크래프트 박사님이 뭐라 말하냐면 귀신을 내어 쫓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쓰레기를 없애야 된다는 거예요. 귀신이 들어올 수 있는 쓰레기, 온갖 상처와 죄의 쓰레기가 남아있으면은 나가도 또 들어온다는 거예요. 그래서 야고보 사장이 뭐라 말하냐면 하나님께 복종하라, 그 다음에 마귀를 대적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피하리라, 이렇게 말해요. 마귀만 대적한다고 되는 것이 아니고 먼저 하나님 앞에 복종을 해가지고 쓰레기를 다 없애야 돼요. 그래야 더 이상 뭐가 찾아오지 않습니까? 쥐가 찾아오지 않는 거예요. 사탄이 찾아오지 않는 거예요. 새벽에 아무리 지쳐도 태양이 떠오르면 어둠이 다 떠나가야 돼 있어요. 우리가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하고 주의 빛 가운데 거하면 어둠이 우리 가운데 침범을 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푸른숲교회 모든 성도들이 하나님께 먼저 복종하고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 속에 살아감으로 빛 가운데 거하고 어둠의 권세를 이길 수 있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세 번째로 오늘 이 예수님이 어떻게 귀신을 쫓아냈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우리 구 절과 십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이에 물으시되 네 이름이 무엇이냐 이르되 내 이름은 군대니 우리가 많음이니이다 하고 자기를 그 지방에서 내보내지 마시기를 간구하더니. 자, 여러분, 귀신을 쫓아내는 이 원리 중에 하나가 예수님이 물어요. 이름이 뭐냐? Who are you? 이렇게 물었어요. 그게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군대다는 거예요. 여러분, 귀신은 영적인 존재이기 때문에 한 사람의 인격에 수백 수천 귀신이 들어갈 수 있어요. 오늘 여기 귀신에게는 그라사인에게 몇 명이 몇 마리가 들어갔습니까? 이천 마리. 군대라 말할 때 로마 일 군단인데 육천 명 정도 됩니다. 그러니까 이천 마리가 이 사람에게 들어간 거예요. 얼마나 이 사람이 괴로웠겠습니까? 이름을 탁 묻는 거죠. 그게 뭐냐면 사탄의 정체를 폭로하는 겁니다. 그동안 이 사람이 왜 이렇게 괴로운지 몰랐는데 딱 물어보니까 이 군대 귀신이 들어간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어떻게 하느냐? 십일 절과 십삼 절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마침 거기 돼지의 큰 떼가 산 곁에서 먹고 있는지라. 이에 간구하여 이르되 우리를 돼지에게로 보내어 들어가게 하소서 하니 허락하신대 더러운 귀신들이 나와서 돼지에게로 들어가매 거의 이천 마리 되는 떼가 바다를 향하여 비탈로 내리달아 바다에서 몰살하고. 참, 오늘 저는 이 말씀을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왜 깜짝 놀랐느냐? 예수님이 귀신의 요구도 들어주더라. 귀신이 겁을 먹고 이제 예수님께 오니까 겁을 먹는 거예요. 이제 개장사 왔잖아요, 지금. <laughs> 잡혀가니까. 그러니까 제발 무저갱, 누가 보면 무저갱 지옥으로 보내지 말고 저 돼지한테 들어가게 좀 더 살게 해달라는 거예요. 그 예수님이 허락을 해줘요. 여러분, 귀신의 요구도 들어준다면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의 기도를 왜 안 들어주겠습니까, 여러분? 그러면 예수님이 왜 돼지에게로 들어가라 했겠습니까? 이걸 두고 여러 가지 해석이 있어요. 어떤 분 이렇게 말합니다. 마태복음 십이 장에 보면은 귀신이 나와가지고 물 없는 곳으로 갔다 이렇게 해요. 유대인들은 어떤 믿음이냐면 귀신이 물을 싫어한다는 거예요. 그 돼지가 이 사람을 이 해롭게 하는 귀신이 자기한테 들어오니까 이 귀신들을 다 없애기 위해서 물속으로 들어가서 몰살시켰다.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조금 뭐 일리 있는 것 같은데 돼지가 뭐 농계도 아니고 무슨 <laughs> 귀신 몰살시키려고 자기가 물속에 들어가. 이건 좀 아닌 것 같아요. 첫 번째는 뭐냐면 귀신에게 왜 대지에 들어가라 했느냐? 이 사람에게서 귀신이 떠났다는 것을 확실하게 보여주기 위해서요. 두 번째는 뭐냐면 이 그라사 사람들은 돼지를 제물로 자기 신에게 바쳤어요. 근데 귀신이 들어가는 바람에 돼지가 다 죽어버리잖아요. 자신의 제물조차도 지키지 못하는 이방신을 믿지 말고 그들을 떠나서 누구에게 돌아오라? 하나님께로 돌아오라는 거예요. 세 번째 이유는 뭐냐면 여러분, 돼지가 몇 마리라고요? 이천 마리입니다. 제가 찾아봤어요. 그 설교 준비하기 전에. 요즘 돼지값이 얼마나 찾아보니까 오십 마리 되더라고. 오십만 원 되더라고. 그러면 오십 마리면은 전체 얼마입니까 이게? 십억입니다. 십억. 예, 놀래도 안 하네.
근데 이 돼지는 토종입니다. 또 <laughs> 자연산이에요. 자연산. 그게 얼마나 비싸겠습니까? 그런데 십억하고 귀신 들린 사람 영혼하고 예수님이 바꿨어요. 주님이 이 귀신 들린 한 사람을 얼마나 귀하게 여기는가를 보여주는 겁니다. 믿습니까, 여러분? 근본 성경학교 하면서 보니까 참 우리 선생님들이 막 애들 선물도 사고 뭐 물놀이도 하고 하면서 돈을 많이 썼어요. 근데 십억은 안 썼습니다. 귀신 들린 사람 한 영혼을 구원하기 위해 십억을 예수님 대가를 지불하잖아요. 그래서 교회에서 여러분 우리 아이들 위해서 돈을 쓰는 거를 아까워하면 안 돼요. 전폭적으로 지원을 해줘야 돼요. 믿습니까, 여러분? 예. 오늘 저는 이 말씀을 보면서 우리가 사람이 사람 구실 못하면 뭐라고 해야 하면 짐승만도 못한 사람이에요. 그라사인의 이 사람들은 귀신 들린 사람을 돼지 한 마리보다 못하게 취급을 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십억의 값을 지불하고도 그 영혼을 구원해내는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축복을 유통하는 삶이라는 책을 쓴 장경철 교수님의 책에 보면 이런 이야기가 나와요. 그 교수님이 이 딸이 둘이 있었고 셋째를 막 낳았을 때 딸 둘이를 데리고 햄버거를 사주러 가요. 사주면 첫째한테 묻습니다. 혜수야, 아빠가 니한테 왜 햄버거 사주지? 하니까 아빠가 나를 사랑하니까 사주는 거죠. 이렇게 또 이야기합니다. 혜수야, 둘째 지영이가 네 말도 안 듣고 또 괴롭히고 해도 지영이를 잘 돌봐줘야 돼. 햄버거 사주러 가니까 끄떡끄떡 하는 게 그래 가겠다고. 그 왜 그렇게 해야 돼? 하니까 혜수가 지영이를 사랑하니까 이 말 할 줄 알았는데 그 말 안 하고 엄마가 셋째를 낳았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말하더래요. 엄마가 힘들게 낳았으니까 사랑해야 된다. 여러분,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는 것은 말씀으로 창조했습니다. 힘든 일이 아니었어요. 근데 한 영혼을 구원하는 일을 위해서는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음이라는 그 희생과 대가를 지불하고 그 영혼을 살렸단 말이에요. 왜 우리가 옆에 있는 우리 성도들을 귀하게 여겨야 됩니까? 주님이 죽기까지 그 영혼을 사랑했고 살리기를 원하셨기 때문에 주님의 그 마음으로 그 영혼을 사랑해야 되고 옆에 있는 성도를 귀하게 여겨야 되는 거예요. 우리가 부르는 복음성가 노래 가운데 이런 노래 있잖아요. 형제의 모습 속에 보이는 하나님 형상 아름다워라. 존귀한 주의 자녀 됐으니 사랑하며 섬기리. 주님이 십자가에 죽기까지 사랑했기 때문에 그 영혼 우리도 주님의 마음으로 사랑하며 섬겨야 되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마가복음 삼 장에 보게 되어지면 예수님이 제자를 부르신 세 가지 목적을 이야기해요. 첫째는 뭐냐면 이에 열두를 부르사 자기와 함께 있게 하시고, 첫 번째입니다. 두 번째, 또 보내사 전도도 하며 귀신을 내어 쫓는 권능도 주게 하기 위함이라. 세 가지. 첫째는 뭐라고요? 자기와 여러분을 부르신 목적이 뭐냐면 예배하고 말씀 읽고 기도하면서 주님과 함께하는 시간을 보내기 원한다는 거예요. 주님이 여러분과 그리 같이 있고 싶어요. 두 번째 뭡니까? 이제 같이 있었으면 세상으로 나가 누구를 전하라는 거예요? 예수님을 전하라는 거예요. 전도도 하고. 그런데 전도하는데 누가 방해를 합니까? 사탄이 방해를 하거든요. 예수님 믿기 위해서 교회 왔더니 교회 사람들이 밥 먹을 때 새치기 하고 막 떡 두 개 가져가고 이러면서 이 교회 다니는 똑같구나 이러면서 막 교회를 떠난 거예요. 그것도 다 누가 하는 짓입니까? 사탄이 다 예수님 못 믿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 말씀합니다. 나와 함께 있고 또 뭐하고 가서 전도하고 예수님 못 믿게 하는 악한 사탄을 뭐하고 대적해서 물리쳐라. 그게 우리가 해야 될 일이다. 사도행전 십구 장에 보게 되어지면은 사도 바울이 귀신도 쫓아내고 기적도 행하거든요. 그러니까 유대인의 제사장 스게와라는 사람과 일곱 아들이 그걸 딱 보더니 야, 너무 놀랍잖아요. 예수님 이름으로 나가라니 귀신이 막 떠나가고 하니까 이렇게 말합니다. 귀신 들린 사람 찾아가지고 바울이 명령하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귀신아 떠나가라 이래요. 그 귀신이 콧방귀를 뜯깁니다. 내가 예수님도 알고 바울도 아니 니 누구? 이러는 게. 예수님 믿는 바울이 나가라 하면 나가지만은 예수님도 안 믿는 자가 와가지고 예수님 이름으로 명하노니 귀신아 떠나가라니까 내가 예수도 알고 바울도 아는데 니 누구? 이러면서 올라타가지고 막 죽티 반티 만들어버려요. 귀신이 얼마나 그동안 많이 괴로웠습니까? 그러니까 죽티 반티를 만들어요. 레이번, 레, 레이번 그 힐이라는 목사님이 이 본문을 가지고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참 제가 그 말씀을 은혜를 많이 받았어요. 어, 내가 가장 원하는 것 중에 한 가지는 사탄이 가장 두려워하는 사람 열 명 중에 제가 한 명이 되는 것입니다. 사탄이 예수도 내가 알고 레이번 힐도 내가 안다라고 말하기를 제가 원합니다. 레이번 힐 목사 이렇게 말합니다. 한번 따라했으면 사탄의 나라에서도 유명한 사람이 되어야 된다. 예수님도 알고 바울도 알잖아요. 여러분, 하나님 우리 알아주는 거 귀하지만은 또 한편으로서는 사탄의 나라에서도 우리를 두려워하는 그런 사람이 되어야 돼요. 저 우리 푸른숲교회 모든 성도들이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 속에 살아가고 마귀를 대적하는 일에 승리함으로 사탄의 나라에서도 유명한 여러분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